그 친구 대전 뜰 거야.
아, 직관적으로 또 안 해놨네, 이것도.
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리얼 씨.
듀얼로 순살해 좋아.
<laughs> 듀얼로 구속해라.
<laughs>
전개법도 몰라. 그냥 맘대로 할 거야.
누구야? 호찬이 성공 주는 게 나아. 왜냐면 호찬이 후공덱이거든. 그래서 무조건 호찬이가 잡으면 후공 잡으면 돼.
이거 설명 읽는데 더 오래 걸려.
괜찮아. 지금 혜성이도 읽고 있어, 지금.
아, 아하. 아, 잠깐만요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헤헤.
해봐야다.
<laughs> 뭔가
어, 어. 이건 뭔데?
난 지금 말해줄 수 없어.
얘가, 오,
어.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해서 5레벨 엑시즈를 소환하는 게 일방적이야. 갤럭시 솔저 넣는 게 그것 때문이거든.
몰라. 이건 뭐였지?
<laughs>
잠깐만, 지금 하면은, 혜성이 근데 <laughs> 기다리고만 있는데?
응?
어.
뭐, 어떻게, 독촉할까? <laughs> 감정 표현 없나, 이거?
안녕하세요.
듀링이었으면 있었는데 아쉽다.
오, 엑시즈. 애도 노바.
또 뭐 있는데 또.
인피니티.
어, 얘를 어떻게 소환할 수 있어, 지금?
불 들어오면 눌러보면 돼.
아, 아, 아니, 모르겠습니다.
오,
낭비 같은데?
아니야, 보통 이렇게 해.
또 있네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그만할래.
판무 진화.
아니, 패를 다 썼잖아. 이제 필드 털리고 끝난다, 이거?
사실 후공덱이다 보니까 그냥 방금 코어 처음에 그냥 세트해놓고 턴 넘기는 게 제일 좋았어.
어, 그치만 코어의 효과를 쓰고 싶었는걸?
맞아. 어쩔 수 없지.
안 돼요.
<laughs> 아니, 맨날 비만 온다고 하고 오는 걸 본 적이 없어.
리얼.
기상청이 그렇지 뭐. 늘 그렇다.
나 이거 터져?
응.
안 돼.
<laughs> 봐, 불 들어오면 일단 누르고 보면 돼.
나가.
<laughs>
뭐야, 뭐 있어?
<laughs> 이거 되게 모르는 채로 하니까 애니메이션 같다. 상대방도 내 카드 효과 몰라서 놀람.
아니, 하면
뭐라고?
엑시즈 소재로 한다? 엑시즈 한 개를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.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? 씨.
<laughs> 오, 4체인. 4체인은 보기 드문데?
또 아니야? 아닌가? 리졸브.
어, 뭐야?
이멀
아, 쉣.
전개법을 알았더라면 <laughs>
전개법 알았더라면.
그냥 가신댔지.
뭐야, 저. 저 막아야겠지, 이거는.
S 이상 받아야 돼.
어,
오, S로 500 한 번에.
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군.
아, 내가 S를 어떻게 받아, 서희가.
뭐야, 왜 효과 발동 안 돼?
하루 우라라는 소용이 없습니다.
S는 안 죽으면 웬만해서 받아.
아, 정말요?
아마도요. 그게 아무튼 안 되더라고요, 하루 우라는.
막,
열받네.
우라라는 덤핑, 뭐, 드로우 이런 거.
이유는 몰라. 아, 이거 너무 에반데?
예, 나중에 너만 괜찮다면 내가 같이 해도 될까?
응.
데이트 신청해?
<laughs> 맞아.
<laughs> 무슨 데이트 신청하냐고, 무슨.
뭘 같이 해? 듀얼?
너만 괜찮으면,
어, 소위 타지 않아?
그치. 이거 밑에 가자.
아니야, 저것만 잡으면 돼. 이거 잡는 속도 보니까 이제 마감.
너 왜 자살해?
와서 저기 봐.
여기?
어,
아, 그거 효과 뭔데?
저거 때문에. 아,
어, 카드가 전투 또는, 아,
<laughs> 한 반쯤 읽어보고 그냥 빗 나오는 거, <laughs> 누르는 거 같은데?
나?
어, 어,
<laughs> 아니, 띠껍잖아. 저 뭐가 나올지 내가 어떻게 알아.
응, 맞아. 근데 글, 글 길면은 그냥 한번 눌러보면 돼.
나 쟤 덱도 모르는데. 아니야, 봤어.
여기 올라가다.
읽어봤어. 뭐, 다른 언체인드로 소환한대잖아.
가서
띠꺼워, 안 띠꺼워?
지렸다.
말도 안 돼. 고수.
실패. 성공한 거 아니지?
안 죽었으니까 성공 아닐까?
아, 이 자식 고수야.
아, 안 죽으면 얼마나,
어지러.
꼴찌.
아니, 왜 자꾸 이거 왜 나와, 자꾸.
안 죽,
아, 폐 진짜, 씨.
<laughs> 나도 없어, 근데.
나는 가슴팍이 아파.
지금 다 신청.
우와, 지린다.
오? 아니, 제외된 걸로 돼? 아유, 끝나겠는데? 아니, 뭐야.
어, 페리 점수가 진짜 치고 때문에 점수가 바닥이
아야.
응.
아,
이쯤에 엑스트라 덱 하나씩 읽어보고 있어야겠다.
없어도 어쩔 수 없을 거야. 저 녀석은 걸어 다녀야 된다.
700.
야, 재밌다, 성욱이 이거.
그치, 그치.
어.
아, 난 마듀 진짜 깔고 2주 동안 매일 들어갔다니까.
예, 카드 게임의 원조. 뭐야, 저거.
이거 이 플리 맞는지 모르겠네.
<laughs>
두 판만 다음 좀만
오,
이거 뉴비치곤 엄청 적전 아니야?
서로 사실 덱 처음 만들고 하는 거 치고는 이것저것 전개도 잘하고 효과도 잘 쓰는 것 같은데? 나는 진짜 테크니너스 <laughs> 처음 만들고 할 줄도 몰라가지고 내 친구가 그때 내 거 화면 공유 보면서 했거든?
응. 응.
걔가 먼저 할 줄 알게 됐었어, 나는.
아, 근데 테크지스는 쌉 전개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어, 서로 패가 없는데 혜성이가 필드 우위를 좀 가져왔네, 그래도.
근데 피가 600이야. Fireball 두 대 맞으면 죽어.
여기 방금 여기
Catapult Cannon을 설치. <laughs> 15천 사출. 오는 건가?
아, 이런 거 있잖아. 내가 알기로 저거 좀 쓰는 걸로 알거든, 사람들이.
할 수 있을 것 같아.
으아. 으아.
그야!
지옥에서 보자, 15천!
<laughs>